우리가 살아온 길을 돌아보면 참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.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레는 눈빛, 젊은 날의 고단한 하루, 그리고 웃음과 눈물이 함께 묻어있던 긴 세월. 그 모든 순간은 어쩌면 한 편의 영화처럼 우리 마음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. 당신도 기억하나요? 우리가 처음 함께 시작했던 그날들을. 작은 방 하나였지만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보금자리였지요. 낡은 전등불 아래서 서로의 얼굴만 바라봐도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우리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. 작은 손을 꼭 쥐고 울음을 터뜨리던 그 순간, 부모라는 이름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두려움보다 그저 감사함이 먼저 밀려왔었지요. 밤마다 보채는 아이를 번갈아 안아주며 우리는 잠 못 이루는 새벽을 수도 없이 맞이했습니다. 그러나 그 피곤한 순간조차도 돌이켜보면 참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 세월이 흐르면서 아이들은 자랐고 우리는 그만큼 더 깊은 책임을 짊어졌습니다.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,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 때로는 꿈을 내려놓기도 하고 때로는 나 자신을 희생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도 내 곁에 당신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. 당신이 건네주던 따뜻한 말 한마디, 때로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꼭 잡아주던 그 힘이 나를 다시 일어서게 했습니다. 아이들이 하나 둘씩 세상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집은 점점 더 조용해졌습니다. 처음엔 그 고요함이 어색했지만 이내 알게 되었지요. 그 빈자리는 슬픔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낸 세월의 또 다른 증거라는 것을. 아이가 웃으며 떠날 수 있었다는 건 우리가 부모로서 잘 살아냈다는 의미라는 것을. 큰 아이의 결혼식 날, 당신의 눈가에 맺히던 눈물을 기억합니다. 그 눈물 속에는 기쁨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보내야 한다는 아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 눈물은 결국 마르고 우리의 손은 다시 서로를 잡게 되었지요. 아이들이 떠난 뒤에도 남은 건 결국 우리 둘이었습니다. 세월은 참 빠르게 흘러갔습니다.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젊은 부부가 아니라 흰 머리가 성성한 노부부가 되어 있었습니다. 거울 속에 비친 얼굴에 주름이 하나씩 늘어갈 때마다 서글픔보다는 고마움이 먼저 떠올랐습니다. 서로의 곁에서 이렇게 오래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것, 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축복이었으니까요. 하지만 어느 날부터 당신의 걸음은 조금 느려졌습니다. 당신의 목소리는 예전보다 조금 더 잦아들었습니다. 나는 그것이 세월의 탓이라고 애써 넘겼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알았습니다. 우리가 함께할 시간이 이제 그렇게 길지 않다는 것을. 그리고 결국 그날이 찾아왔습니다. 다시는 함께 손잡고 걸을 수 없는 길. 나 혼자 남아 바라봐야 하는 뒷모습. 당신이 떠나는 그 순간 나는 차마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. 여보, 잘 가요. 겨우 그 한마디만 내 입술에서 흘러나왔습니다. 남겨진 나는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. 당신이 웃으며 차려주던 밥상 앞에 앉아 혼자 수저를 들어야 하는 순간마다 눈물이 왈칵 쏟아집니다. 당신이 챙겨주던 옷, 당신이 건네주던 따뜻한 차 한 잔, 그 모든 것이 이제는 기억 속에서만 만날 수 있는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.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아픔이 잦아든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. 아픔은 잦아들지 않습니다. 다만 그 아픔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. 나는 오늘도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아갑니다. 당신이 남겨준 사랑과 추억을 껴안고 남은 길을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가끔은 생각합니다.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당신에게 더 자주 사랑한다는 말을 했을 것입니다. 더 자주 웃어주고 더 많이 안아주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는 알지요. 그 모든 후회조차도 사랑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것을. 당신이 떠났어도 나는 여전히 당신과 함께 살아갑니다. 당신의 웃음, 당신의 목소리, 당신의 손길이 내 안에서 여전히 숨 쉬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언젠가 나 또한 그 길을 따라가게 되겠지요. 그때까지 나는 당신의 몫까지 살아내며 당신이 남긴 사랑을 지켜내겠습니다. 여보, 고맙습니다. 당신과 함께한 모든 날이 나에게는 선물이었습니다. 그 선물로 나는 오늘도 살아갑니다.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. 안녕히 잘 계시오.